기미일주는 무슨 말을 자주 할까? 난 좀 준비하고 시작해야 돼. 선행학습 후 실행에 들어가는 스타일. 기억력, 필요한 것만 기억하면 돼. 정보를 선별적으로 받아들이는 편. 내가 시작하면 끝까지 가. 한번 시작하면 끝을 보는 근성. 그건 내가 질 수 없는 게임이야. 지기 싫어하는 본능적인 경쟁심. 겉으론 몰라도 속으론 다 계산돼 있어. 겉으론 답답해 보여도 속은 전략가.
기미일주는 무슨 말을 자주 들을까? 느린데 꾸준히 하는 게 무섭다. 적응은 늦지만 몰입하면 강력한 스타일. 기억력이 독특해. 필요한 건 다 꿰고 있어. 불필요한 건 잊고 핵심만 기억하는 성향. 초반엔 몰랐는데 결국 다 가져가네. 끝에 가서 진가를 드러내는 사람. 생각보다 이기적이야. 겉보기와 다른 자기중심적 면모. 도통 속을 모르겠어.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답답한 인상.